고대 로마의 역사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암살. 이 사건은 단순한 정치적 암살이 아니라 로마 공화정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카이사르는 위대한 군사 지도자로 갈리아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며 로마의 영웅이 되었죠. 그러나 그의 권력 욕심은 많은 원로원 의원들에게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기원전 사십구 년 그는 루비콘강을 건너며 내전을 일으켰고 결국 로마의 최고 권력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가 종신 독재관에 오르면서 공화정의 전통을 무시했다는 거죠. 이 때문에 브루투스를 포함한 예순 명 이상의 원로원 의원들이 그를 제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카이사르는 그의 가장 신뢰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기원전 사십사 년 삼월 십오일, 이른바 이드의 삼월에 카이사르는 원로원 회의장에서 스물세 번의 칼을 맞고 암살당합니다. 카이사르는 죽기 직전 가장 가까웠던 브루투스를 보고 이렇게 말했죠. 브루투스, 너마저도? 이 대사는 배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카이사르의 죽음은 공화정을 되살리려던 시도였지만 오히려 로마는 더 큰 혼란과 내전에 빠졌고 결국 제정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의 죽음은 역사의 커다란 전환점이었죠.